기존의 교육 방식인 학원에서는 데이터를 디지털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직 학원 선생님들에게 의존을 해서 획일화된 커리큘럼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뤼이드에서 비즈니스 운영과 AI 연구를 위한 데이터를 관리하고 분석하고 있는 신종훈입니다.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학원을 다녔지만 제가 좀 더 취약한 부분에 시간을 쏟고 싶어서 이후로는 쭉 독학을 했었고요. 단어시험, 듣기, 문법, 독해 이런 식으로 진도를 쭉쭉 나갔었어요. 그래서 비슷한 수준의 학생들끼리 반 구성을 했지만 제가 취약한 듣기 쪽을 집중적으로 못했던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학교 선배의 추천으로 알게 되었는데 기존의 견고한 토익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을까 하는 의문점이 있긴 했었어요. 근데 입사 이후에 대규모 오프라인 강의들이 줄 수 없는 개인화 맞춤이죠. 그런 가치들을 데이터를 통해 확인을 하고 그 의문이 좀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뉴토익으로 넘어와서 가장 좋아진 점은 유저들이 문제풀이에 흥미를 보인다는 점입니다. 진단고사 완료율과 retention이 증가를 하였고요. 유저들의 평균 이용 시간이 무려 7배 정도 증가를 하였습니다. 기존 토익에서는 유저들이 이용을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상당히 제한적이었고 UI가 굉장히 불편했었는데 이 부분을 고친 것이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축적된 데이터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현재 저희 서비스를 경험한 유저들은 총 300만 명이 넘었고 하루에 적게는 30만, 많게는 60만 정도의 문제풀이 데이터가 쌓이고 있어요. 기존의 교육 방식인 학원에서는 오프라인 방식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디지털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직 학원 선생님들에게 의존을 해서 획일화된 커리큘럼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에 반해 저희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AI 성능을 고도화하고 유저분들이 문제를 푸는데 조금이라도 흥미를 더 가질 수 있도록 UI도 개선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2019년 초에 데이터를 보시면은 20시간 이용 시 124점 정도의 점수 상승이 있었는데요. 제가 올해 5월쯤에 분석을 했을 때 20시간에 165점 정도가 상승했습니다. 데이터가 쌓이면서 AI가 점점 정교하게 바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육 AI라고 홍보하는 대부분의 업체들은 태그 정보로 유저들의 실력을 판단합니다. 만약에 동명사 문제에서 많이 틀렸으면 동명사가 취약하구나 하고 추천해주는 이런 식이죠. 이 방식은 Content Based Filtering이라고 하는 AI 기법인데 굉장히 오래되었고 추천 만족도 또한 매우 낮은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뤼이드에서의 AI는 단순히 문제의 태그로 분류하지 않고 문제풀이 데이터를 통해 문제와 학생 간의 관계를 봅니다. 나와 비슷한 실력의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 있는지, 또 그들이 어떤 문제를 어려워하는지를 저희가 학습을 하고 콘텐츠를 추천을 하게 됩니다. 네, 제가 단어 공부를 했던 환경은 MP3를 다운받고 제 핸드폰에 넣어서 지속적으로 들었는데 사실 그것들이 굉장히 좀 불편했거든요. 매일매일 하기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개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듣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학교를 갈 때나 아니면 학원을 갈 때 잠깐 잠깐씩 짬을 내가지고 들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 점이 굉장히 저는 편할 것 같습니다.
단어 외우는 들으면 좀
네, 저는 쓰는 거 싫어해가지고.
그건 좀 심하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